자, 여러분 데이트 복원 보상 이어갈게요. 무조건 1000만원, 1000만원 이상 하나씩은 뜹니다. 박주호 호베르트 카를로스 오졌고 바로 이어집니다. 16 사이다 바로 이어져요. 자, 아르벨로아 260만원 바로 이어집니다. 쭉쭉. 자, 082 갑니다. 바로 이어져. 쭉쭉 쭉쭉 갑니다. 자, 호날두 190만원 약간 위험합니다. 지금 위험한데 무조건 하나 뜨더라고. 위험하더라도. 자, 하나 둘 셋 바로 이어가고요. 와! 이분 개잘 떴다. 슈바 7,800만원? 1억에다가 1억 7,800만원이네. 그러면 개잘 떴다. 역대급인데 이분이 지금 한 4명 했는데 이분이 제일 잘 떴어. 야, 이분 잘 떴다. 꿀이네. 슈바. 이거 백섭갑이야. 이렇게 뜨면 안 되지. 백섭 떼야지. 이거 지금 장난치나 지금. 백섭 하자 진짜 이거. 예. 1억 줘요 2피로. 까도 된다 그래. 어? 유상철 게이득? 유상철 게이득이고요. 어? 박지성 게이득? 어? 박지성 또 나오면 별론데. 어? 유상철, 유상철, 박지성, 박지성 죄송하고요. 예. 호날두? 어? 메시 게이득? 어? 즐라탄 뭐야? 마이콩, 야, 달달한데? 달달합니다. 좋아요. 빌카였으면 지렸지. 장마쿤 너무했다. 마지막 장 S양으로 마무리하면서, 야, 이분 7천 떴으면은 이거 총 다 합치면은 한 2억은 벌었다 이분은. 데이터 복원으로 2억은 벌었네. 레벨 16레벨이신데, 아, 구단같이 뭐 없으신데요. 개달달하시겠다. 2억 공짜로, 그죠? 이야, 개오졌고. 가만히 있다 보상받은 분들도 있을 거야 아마. 축하드립니다.